안녕하세요. 포토드론입니다. 오늘은 물방울사진 촬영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물방울사진 촬영은 연출사진입니다. 이 물방울사진 촬영하게 되면 분위기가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이 물방울사진 촬영을 하려면 준비물이 있습니다. 준비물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준비물은 우리가 물방울사진 그러면 물방울을 자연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촬영하는 방법이 있고 스프레이로 뿌리는 방법도 있겠습니다만은 스프레이보다는 이 주사기로 일일이 한 개, 두 개를 만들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준비물은 주사기가 있으면 좋겠습니다. 주사기, 그리고 이 바늘, 압정, 요 두 개는 요 뒤쪽에 가면, 뒤에 가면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왜 필요한지 이것은 뒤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물방울을 만들자면 당연히 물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이 물은 일반 수돗물, 맹물보다는 약간 끈적한 기가 있으면 좋습니다. 물에 퐁퐁을 약간 탄다든지 아니면 물왁스를 구입해서 물왁스를 이용하는 방법도 좋겠습니다. 그 이유는 맹물로 하게 되면 물방울이 예를 들어서 물방울이 이렇게 타원형이라고 보면 이것이 빨리 내려앉습니다. 옆으로 퍼집니다. 옆으로 퍼지기 때문에 이쁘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빨리 건조됩니다. 이것이 맹물은 빨리 건조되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약간 끈적한 어떤 그런 물을 준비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유리가 있어야 되겠죠. 유리 위에 물방울을 만들 것이니까. 그리고 사진에 보시다시피 이렇게 LED 조명이 좌측 상부에서 하나 들어가고 우측 상부에서 하나 들어갑니다. 이 LED 조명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촬영하는 방법은 이 플래시라든가 이런 것 가지고 순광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지속광으로 합니다. 지속광. 그리고 조리개는 약 한 8 정도 하면 되고 릴리즈가 있으면 좋고 마크로 렌즈가 있어야 되겠죠. 이런 것이 다 있다면 카메라를 수평을 유지시켜 줘야 됩니다. 이 수평계를 이용해서, 왜냐하면 이 마크로 렌즈로 촬영하기 때문에 이 핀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수평을 꼭 맞춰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 물방울을 만들 때 여기 보시면 물방울이 있죠. 물방울을 이렇게 사각으로 정리정돈 잘 되게 만드는 방법이 있고 이 원으로 만드는 방법이 있고 자기 마음대로겠지만 이 정리정돈 잘 된 사각보다는 약간 이렇게 원 형태가 더 이쁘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이 원 형태로 했습니다.
이 물방울 만들 때 이 크기 있죠. 이 크기가 균등하면 좋습니다. 전체가. 사실 균등하게 만든다는 것은 좀 힘듭니다. 그리고 좌에서 우까지 거리는 약 한 4cm에서 5cm 정도 만들고, 이 앞뒤라고 얘기해야 되겠죠. 앞뒤로 보면 약 한 4cm 정도면 될 겁니다. 물방울을 만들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조명을 넣을 때 이 조금 전에처럼 이 상부 쪽에서 45도 쪽에서 이렇게 들어가는 방법이 있고, 될 수 있으면 조명이 두 개면 좋습니다. 두 개면 좋은데, 위에서 들어가면 이 유리 표면에 있는 물방울에 조명이 들어가는 것이고, 지금처럼 이 아래쪽에서 조명이 들어가면 지금 이 낙엽 있죠. 이 낙엽에 조명이 들어가는 거죠. 조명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 지금 보시는 이 아래쪽 이 바닥에 있는 것은 폼보드입니다. 폼보드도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나중에 꽃이나 이런 고정시켜야 될 경우가 있는데 고정시키기에 쉽습니다. 폼보드. 이 폼보드에 조금 전에 준비물에 말씀드렸던 바늘이라든가 압정을 꽂아서 꽃을 고정하기 쉽습니다. 요 뒤쪽에 자세히 나옵니다. 오른쪽 보면 주사기가 있죠. 주사기는 문구점에서 구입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공간은 생각보다 이 넓은 공간이 필요 없기 때문에 그냥 뭐 거실이라든가 뭐 방에서 해도 됩니다. 이것은 저는 방에서 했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유리 있죠. 여기 유리에 물방울을 만들었습니다. 만들고 아래쪽은 뭐 폼보드 우드락이라고 얘기하죠. 여기에 이 폼보드를 쓰는 이유는 그래야 이 바늘이 잘 꽂힙니다. 그러면 지금처럼 이 상사화 꽃인데 상사화 꽃을 이렇게 고정하려면 고정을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바늘이 하나 꽂혀 있습니다. 이 바닥에도 이 폼보드이기 때문에 쉽게 꽂힙니다. 여기도 쉽게 꽂히고, 그러면 본인이 원하는 대로 꽃을 방향을 잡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촬영할 때 여기서 했다면 이 폼보드를 뭐 좌, 우, 앞뒤 이렇게 움직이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러면 분위기가 틀리게 나옵니다. 그리고 물방울이 있으면 이 유리를 또 앞뒤, 좌우로 움직여도 됩니다. 지금 조명은 꽃의 조명이 들어가는 거죠. 이 올리면 이 물방울에 조명이 들어가고, 다음 사진을 보겠습니다. 지금처럼 이런 사진은 물방울을 만들 때 물방울이 너무 크다든지 이러면 옆에 하고 붙어버립니다. 지금처럼 이렇게. 아니면 물방울을 만들어 놓고 오래 있으면 물방울이 예를 들어서 이 반타원형이 이렇게 되어 있겠죠. 이것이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완전 바닥에 눕습니다. 이렇게 옆으로 퍼집니다. 이렇게 퍼지기 때문에 이것을 방지하려면 될 수 있으면 끈적한 물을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또 물도 많이 건조가 되고, 그러면 이 옆으로 퍼지는 것을, 퍼져서 옆에 하고 같이 붙어버리는 것을 좀 방지할 수 있습니다. 될 수 있으면 끈적끈적한 물을 사용하면 좋겠습니다. 지금처럼 이제 지금부터는 이 물방울사진 촬영했는 것을 보겠습니다. 지금 보면 될 수 있으면 꽃이 이 카메라 렌즈로 봤을 때 센터에 들어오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센터에 들어올 때는 아래 폼 보드를 이렇게 움직이면 되겠죠. 꽃을 움직여서 하면 되고, 이 물방울이 어디가 이쁜가를 찾을 때는 유리를 좌우로 움직이면 되겠습니다. 유리를 먼저 좌우 앞뒤로 움직여보고, 그리고 첫째는 카메라가 중앙에 들어와야 되겠죠. 들어오고 물론 약간 벗어나도 상관없습니다. 중앙에 들어왔다면 유리를 움직여보고, 그 다음에 아래쪽에 있는 꽃을 폼 보드를 이용해서 좌우 앞뒤로 움직여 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조명도 약간 위로 올린다든지 내린다든지 이 조명을 연출을 하면 좋은 사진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 꽃은 메꽃입니다. 갯매꽃인데, 갯매꽃 이런 것은 뚝방에 많으니까 그래서 찍어봤습니다. 그리고 흰색 계열보다는 좀 색이 많은 색, 채도가 많은 색, 그것이 효과가 큰 것 같습니다. 이것은 낙엽이죠. 낙엽인데 폼 보드는 이 색상별로 있습니다. 색상별로 있기 때문에 이 넓은 게 필요 없기 때문에 다이소 같은 데서 팔더라고요. 이게 크기가 크지도 않는 것이 한 개 1,000원인가 하는데 1,000원에 두 개인가 네 개인가 들었습니다. 조그만한 것이. 그러면 그것을 이용해도 좋겠습니다. 흰색도 있고 색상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저는 이 하늘색 계열을 딱 하니까 그럭저럭 이쁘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지금처럼 이것도 낙엽이죠. 물방울 보시면 여기도 보면 이것은 크죠. 크고 뭐 작고 이렇게 사실 이것을 이렇게 균일하게 이렇게 만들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어쨌든 간에 최대한으로 균일하게 만드는 게 좋습니다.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자에서 우까지는 약 한 4에서 물방울이 5cm 정도 있게 만들면 됩니다. 저는 이 물방울을 만들 때 이 중앙에 먼저 만들었습니다. 중앙에 하나 찍고 이런 식으로 한 바퀴씩 돌면 이런 식으로 원을 찍고 이렇게 물방울을 만들었습니다. 이 꽃은 도라지 꽃입니다. 도라지 꽃. 어차피 물방울이 이제 꽃은 한 개죠. 꽃은 한 개인데 물방울을 많이 만들었기 때문에 가장자리로 가면 갈수록 이렇게 모양이 틀리게 나옵니다. 틀리게 나오기 때문에 분위기가 좀 틀립니다. 이것도 도라지 꽃 약간 덜 폈을 때, 살짝 피기 시작할 때 찍은 사진입니다. 이것을 촬영을 할 때 아래 이 꽃을 좌측으로 한번 밀어보고 우측으로 밀어보고 이 위아래로 센터에 넣지 말고 이런 방법도 한번 연출해 보면 좋습니다. 이것은 센터가 약간 내려갔죠. 이것은 센터가 약간 내려갔습니다. 여기가 센터죠. 여기가 센터입니다. 여기가 중심이죠. 이것은 꽃이 여름에 많이 피는 꽃입니다. 많이 피는 꽃을 가지고 촬영을 해봤습니다. 될 수 있으면 바탕 있죠. 바탕 색을 흰색보다는 흰색을 될 수 있으면 피하는 게 좋겠습니다. 마지막 사진입니다. 이것은 나팔꽃입니다. 나팔꽃인데 이것도 중심에다가 핀을 맞췄죠. 핀은 당연히 중앙이고 꽃 위치도 중앙에 들어와 있습니다. 오늘은 물방울사진 촬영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